안녕하세요, 친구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상상을 더하면 재미있는 그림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 주위의 사물을 이용하여 상상 표현 작품 만들기 활동입니다. 주위의 사물을 이용하여 나만의 상상으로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다. 내 주위에 어떤 물건들을 활용할까? 물건 속에 어떤 상상을 더할까? 상상한 내용을 어떻게 표현할까? 이런 질문들을 우리 함께 생각해보고 그 해답도 함께 찾아봅시다. 여기서 상상이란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 일이나 대상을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위의 물건 중 선택한 물건에 상상의 이미지를 더하여 재미있게 표현해 봅시다. 이번 시간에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물건, 그리고 도화지, 에이포 용지나 색지도 가능합니다. 네임펜, 여러 가지 색깔의 색 사인펜도 가능합니다. 그럼 어떤 재료를 이용할까요? 우리 주위에 있는 다양한 물건을 우리 함께 탐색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과자, 그리고 내가 공부할 때 쓰는 학용품, 부엌에 있는 식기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우리 주위에 있는 물건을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과자, 학용품, 식기류, 그리고 클립이나 주위에 있는 아주 작은 소품들을 모두 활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 표현은 어떤 방법으로 하면 좋을까요? 우선 물건을 선택하고 상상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그 다음 선택한 물건에 상상을 더하여 도화지에 배치해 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배치된 물건에 나만의 이야기를 상상하고 그림을 더하여 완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무엇으로 하면 좋을까? 여러분들이 선택한 재료를 생각나는 대로 내 주위에 있는 것들은 한번 모두 적어볼까요? 그리고 그것들로 아주 재미있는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과자로는 어떤 모양을 만들 수 있을까? 클립으로는 어떤 이야기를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상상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활동이 학습지 일 번 어떤 사물을 이용하여 상상의 내용을 표현할 것인지 떠오르는 대로 써봅시다. 활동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입니다. 도화지에 여러분들이 선택한 물건을 자유롭게 배치해 보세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니까 재미있는 상상에 어울릴 것 같은 위치에 배치해 봅니다. 그리고 활동 세 번째, 여러분들이 배치한 물건들의 상상의 이야기를 담아보세요. 어떤 주제로 또는 어떤 이야기로 또는 어떤 상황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한 이야기들을 간단하게 적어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참고 작품을 한번 같이 볼까요? 우선 여러분들이 선택한 물건을 배치를 한 후에 머리에는 다양한 모형으로 재미있게 표현하고, 그리고 이 작품 속 숟가락에 팔을 그려서 캐릭터와 재미있는 생명력을 넣을 수 있어요. 또한 숟가락에 다른 물건을 덧대어서 꾸밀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과자를 붙였네요. 작품 활동을 하면서 배경이 허전하다고 생각이 들면 배경에 주제와 관련 있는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캐릭터를 더 강조하고 싶은 친구들은 눈알을 붙일 수 있는데요. 눈알이 없다면 눈알을 그리거나 또는 종이에 그린 걸 오려 붙여도 좋습니다.
배경색만 바뀌었을 뿐인데 분위기가 달라졌죠? 여러분들의 작품도 어울릴 것 같은 배경의 색을 종이를 선택해서 변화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활동한 작품들을 친구들에게 한번 소개해 볼게요. 나는 이런 재료를 선택했어. 내가 상상한 이야기는 이런 거야. 친구들에게 내가 선택한 재료를 소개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상상한 이야기의 표현 과정에서 있었던 느낌과 생각을 이야기해 보세요. 그러면 친구들은 어떻게 표현했을지 우리 함께 볼까요? 어, 이 친구는 건빵으로 꽃게들의 재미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해요. 찰랑거리는 파도의 모습도 같이 표현했네요.
이 친구는 풀숲에서 열심히 기어가고 있는 애벌레를 표현하고 싶었대요. 발이 아주 많고 걸어가느라 신발도 벗겨지는 재미있는 모습을 표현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집에 있는 집게를 이용해서 기러기가 날아가는 모습을 표현했어요. 그 중에 한 마리도 얼른 서둘러서 대열에 합류하고 있네요. 지금까지 재미있는 표현을 위해 여러분들의 상상을 더한 그림 표현을 같이 학습하였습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다양한 물건들에 이렇게 상상력을 더해서 더욱 재미있고 풍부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모두 수고했습니다.